안녕하세요. 방수좋아당구TV 김원섭입니다. 자, 여러분 비껴치기에 어떤 시스템들을 적용시키나요? 유명한 게 일출일몰 시스템도 있고 제가 레슨해드렸던 칸수를 이용한 그런 비껴치기 시스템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런 시스템을 잘 사용하지 않아요. 실전에는 five and half 시스템을 좀 응용한 마이너스 십 시스템이라는 걸 이용을 합니다. 근데 이제 와서 왜 갑자기 마이너스 십 시스템 레슨을 하냐? 여러분들이 이제 five and half 시스템을 저와 같이 배웠기 때문이죠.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레슨해드렸던 five and half 시스템을 한번 보고 오시면 오늘 시스템 공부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비껴치기 마이너스 십 시스템 배우러 일 득점하러 가 봅시다.
형, 우리 인터넷 정수기 약정 끝났는데 어떻게 할까요?
아직도 안 바꿨어?
형, 저희 돈이 없어요.
정말 답답하다. 누가 요즘 인터넷 정수기를 돈 주고 바꿔? 돈 받고 바꿔야지.
형, 돈을 준다고요?
당장 바꿔. 알뜰폰도 가능해. 와이! 자, 상단으로 왔습니다. 흔히 이런 배치에서 비껴치기 시스템을 적용해서 치곤 하죠. 먼저 일출일몰 시스템을 한번 대입해 볼게요. 지금 일적구의 위치값은 영이 됩니다. 내공의 출발값도 영이 되고 이적구의 위치값이 지금 사가 돼요. 그러면 다 더하면 사가 나오죠. 그럼 사 번 당점으로 친다는 얘기예요. 일출일몰에서는 당점을 네 개로 구분하고 사 번 당점은 맥시멈 쓰리 팁이 됩니다. 이때 일적구를 평행하게 가는 두께를 재고 사 번 당점 맥시멈을 치면 지금 사 번 위치로 간다는 얘기죠. 쳐볼게요. 이렇게 득점이 되죠. 이게 지금 일출일몰 시스템을 적용한 거예요. 자, 이번에는 칸수 시스템을 한번 적용해 볼게요. 지금 일적구를 바라보는 칸수가 지금 여섯 칸이 됩니다. 그러면 그 위치부터 한 칸, 두 칸, 반대편은 반 칸씩 이동하죠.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여기가 최대 한계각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맥시멈 회전으로 일적구가 평행하는 두께를 맞춰서 비껴치기를 치면 최대각인 두 번째 포인트까지 도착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칸수 시스템이에요. 이렇게 득점하는 게 이제 칸수 시스템이 됩니다. 하지만 저는 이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 마이너스 십 시스템을 사용을 합니다. Five and half 시스템을 알고 있으면 정말 빠르게 비껴치기 한계각을 금방 알아낼 수가 있어요. 지금 상단에 five and half 시스템 숫자 값들이 쓰여져 있죠. 일적구는 지금 이십 포인트에 있습니다. 그리고 일적구가 위치한 이십 포인트를 내공과 딱 긋는 거예요. 일적구를 긋는 게 아니고 일적구에 위치된 이십 포인트 그 프레임을 딱 그으면 내공의 출발값은 지금 오십이 되는 거죠. 이렇게 출발값을 확인하는 거예요. 뭐 오십에서 이십을 이제 뺍니다. 그럼 삼십이 나오죠. 여기서 무조건 마이너스 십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십이 나오는데 일적구가 평행하는 두께를 맞추고 최대 회전, 그러니까 쓰리 팁 최대 회전을 주면 여기까지 딱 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쳐볼게요.
이렇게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성공! 자, 금방 보여드린 시스템이 바로 마이너스 십 시스템입니다. five and half 숫자로 딱 계산을 한 다음에 거기서 십만 빼면 그게 비껴치기의 최대각이 돼버리는 거죠. 그리고 마이너스 십 시스템의 사용 구간은 일단은 내공이 출발이 장축에서 출발할 때 사용이 돼요. 그리고 회전 당점은 흔히 아는 무회전 one tip, two tip, three tip 당점을 사용하고 거기에다가 느낌 회전까지만 하나만 추가할게요. 제가 회전 당점을 구분해 드렸죠. 그 구분한 이유는 최대각에서 내공이 짧아지는 만큼 회전은 이제 빼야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마이너스 십 시스템을 이용하면 이십까지가 최대각이었어요. 그러면 쓰리 팁을 다 주면 여기까지 온다는 얘기죠. 근데 여기서 반칸이 짧아지려면 two tip 회전, 또 반칸이 짧아지려면 one tip, 그 다음엔 반칸이 짧아지면 느낌팁, 그리고 코너 쪽으로 들어가려면 무회전이 이제 필요한 겁니다. 반칸에 회전 하나씩 빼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배치는 무회전을 이용해서 쳐야 되는 게 맞겠죠? 이렇게 무회전을 치면 코너로 들어가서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배치는 한 개각이 지금 두 번째 포인트죠. 여기가 쓰리 팁이란 얘기예요. 네, two tip, one tip 정도를 줘야 맞출 수가 있겠네요. one tip 회전으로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치면 그만큼 짧아지면서 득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성공! 자, 이 배치도 설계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일적구의 위치값은 이십에 있습니다. 그럼 이십 포인트와 내공을 딱 이으면 내공 출발은 사십이 되네요. 그럼 사십에서 이십을 빼는 거죠. 이십이 나오는데 거기서 십만 빼면 이제 십 지점이 최대각이라는 결과값이 나옵니다. 자, 그럼 쓰리 팁 회전을 다 주고 치면 된다는 얘기인데 일적구가 이제 평행하게 가는 두께를 맞춰야 되겠죠. 내공의 기울기에 따라 그런 두께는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어요. 제가 쳐볼게요. 득점에 성공! 자, 이 배치를 한번 이제 설계해 볼게요. 일적구의 위치값은 이십에 있고 이십에 선을 딱 그으면 내공의 출발은 삼십에 있죠. 그렇다면 삼십에서 이십을 빼면 십이 남는데 십에서 이제 십을 빼면 제로가 됩니다. 코너가 비껴치기 이제 한계각이 되는 거죠. 그러면 쓰리 팁 회전을 주고 일적구가 평행하게 갈 수 있도록 치면 되는데 지금은 기울기가 아주 좁은 상황이에요. 일적구를 많이 얇게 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회전 다 주고 일적구 얇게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치면 코너 쪽으로 가면서 득점이 됩니다. 성공! 자, 이 배치도 빠르게 한번 설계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일적구의 위치값은 십에 있죠. 십과 연결을 해봤더니 내공의 출발은 삼십이네요. 그럼 삼십에서 십을 빼면 이십인데 이십에서 이제 십을 빼주면 비껴치기 한계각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십이 한계각인데 지금 오 정도에 떨어져야 되죠. 반칸 정도 짧게 떨어져야 돼요. 회전을 쓰리 팁에서 투 팁으로 줄일게요. 투 팁 회전으로 치겠습니다.
이렇게 치면 반칸 정도 짧아지면서 득점이 됩니다. 성공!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마이너스 십 시스템은 내공이 장축에서 출발할 때 사용이 됩니다. 그렇다면 단축에서 출발할 때는 어떻게 될까요? 한번 마이너스 십 시스템을 적용해서 쳐보겠습니다. 자, 지금 일적구의 위치값은 삼십에 있고 내공은 딱 삼십 포인트를 그으면 지금 육십에서 출발을 해요. 그럼 육십 빼기 삼십은 삼십이죠. 거기서 마이너스 십을 적용하면 이십까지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십까지 가는지 제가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치면 어? 약간 모자르게 가죠? 금방 짧게 빠져버리는 걸 보셨죠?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단축 출발에서는 마이너스 십이 아니라 마이너스 십오 시스템을 사용할 거예요. 십을 빼주는 게 아니라 십오를 빼주는 거죠. 사용하는 범위는 육십 구간, 칠십 구간까지만 사용을 할 거예요. 이쪽이 넘어가면 일적구와 거의 일자성 배치가 돼버립니다. 그렇게 일자성 배치가 돼버리면 두께에 따라서 내공을 컨트롤하기가 너무 어려워지겠죠. 어떤 시스템을 적용하기가 쉽지가 않은 구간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칠십까지만 사용하고 마이너스 십오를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은 육십 출발해서 삼십이기 때문에 육십에서 삼십을 빼면 삼십인데 여기서 십오를 빼주는 거예요. 이적구가 이십에 위치되면 지금 짧게 빠질 수가 있다는 얘기고 십오에 도착할 수 있게 서 있으면 이게 득점이 된다는 얘기예요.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십오에 도착하면서 득점이 되죠. 성공! 자, 그럼 이 배치는 지금 일적구의 위치값 삼십, 내공의 출발값은 육십입니다. 육십에서 삼십 빼면 삼십인데 거기서 마이너스 십오를 하는 거죠. 십오가 최대 각이에요. 투 팁, 원 팁, 한 느낌팁 정도를 주면 되겠네요. 아까 당점을 네 등분 한다 그랬죠. 줄일 때 쓰리 팁에서 투 팁, 원 팁, 느낌팁, 무회전 이런 식으로 줄이면 됩니다. 그럼 느낌팁 주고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코너 쪽으로 들어가면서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성공! 자, 요거까지 한번 설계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일적구의 위치값은 사십에 있죠. 사십과 내공을 딱 바라봤을 때 한 칠십 출발이 되네요. 그럼 칠십에서 사십을 빼면 삼십인데 지금 단축에서 출발하니까 마이너스 십오를 해야 되죠. 그럼 삼십에서 마이너스 십오를 하면 십오, 여기 도착하겠네요. 그러면 이적구를 맞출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의심하지 않고 시스템에 나온 결과값대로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적당히 두툼한 두께를 치면 되겠네요.
이렇게 치면 십오 정도에 도착을 하면서 득점이 됩니다. 성공! 자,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좀 전까지는 일적구가 쿠션에 근접해 있었기 때문에 일적구의 위치값이라든지 내공의 출발값 같은 걸 계산하기가 정말 편했었죠. 근데 지금 배치를 보시면 일적구가 쿠션에서 한 포인트 정도 떨어져 있어요. 이런 때는 뭔가 어? 일적구의 위치값이라든지 내공의 출발값이 좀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일적구의 위치값은 그냥 평행하게 이렇게 쿠션까지 가서 포인트를 읽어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삼십이 되겠죠. 그 삼십 포인트를 내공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선을 그어요. 그 선이 출발하는 곳이 출발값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오십 출발이 되는 거죠. 이렇게 출발값과 원쿠션 값을 구했으면 이제 빼주면 되겠죠. 오십에서 삼십을 빼주면 이십이라는 결과가 나오는데 거기서 마이너스 십 시스템이니까 마이너스 십을 해줍니다. 그럼 십의 최대각으로 도착을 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막상 쳐보면 십보다 길게 갑니다. 제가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길게 가버리죠. 자, 이렇게 길게 떨어지기 때문에 일적구가 쿠션에서 한 칸 정도 떨어져 있으면 한 오 정도 길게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십에 도착하는 게 아니라 지금 상황에서 십오 정도에 도착한다는 얘기죠. 원쿠션까지 어떤 거리가 있기 때문에 그 공간에서 밀리면서 길어지는 거예요. 네, 쳐볼게요. 이렇게 밀림이 생기면서 그만큼 길어지는 겁니다. 자, 여러분도 오늘 레슨 어떠셨습니까? Five and half 시스템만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다면 비껴치기가 떴을 때 빠르게 계산할 수 있는 게 이 마이너스 십 시스템이에요. 칸수 시스템이나 일출일몰 시스템이 뭐 틀렸다는 게 아니라 모든 시스템이 다 어차피 결과값은 비슷하게 떨어져요. 하지만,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십 시스템이 실전에서 제일 빠르게 계산이 되기 때문에 이 시스템을 즐겨서 사용하곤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 시스템으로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 다른 시스템도 같이 이렇게 이용을 해보신다면 비껴치기 정말 자신 있게 칠 수가 있겠죠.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